가질 순 없다 그렇게 항상 말했지 바라는 걸 모두 잃을 순 없다 내가 포기하기 바랬어 운명은 바꿀 수 없다며 맘에 없는 소리였잖아 자유 롭게 살아갈 새로운 세상, 얼마나 신 분이, 중 요하 다고 자유 를 빼앗 고, 백 성의 운 명의 족쇄 를 채우 나？이게 당 연한 일 인가？ 그까지 권력이 뭐라고 사람의 운명을 맘대로 좌지우지 해대나 너무 답답해 정말 갑갑해 이대로는 안돼 바뀌어야만 해 아버지가 바랬던 꿈 같은 세상. 지켜라 자신을 숨겨라 너는 가만히 내 말만 잘 들어라 역적의 낙인 찍힌 인생 아버지의 뜻을 품고 이제 내가 해볼게 틀에 박혀 살지 말고 할 말은 하고 살아 양반에게 속지 말고 세상 밖으로 나가 답답한 너무 갑갑한 내 운명을 바꿔보겠소 저는 정해진 생각을 깨버려 보여줄게 갇혀 있던 울타리를 넘어서 하늘 높이 날아 그게 외쳐 꿈 같은 세상. Oh,